나중에 모델이 꿈인, 모델이 꿈입니까? 모델이 꿈입니까?
이 뭔 개소리야!
<laughs> 어, 확실히 달라졌어. 어, 언니가 된 것 같아요. 일 년 전하고 달라졌어요.
어, 이 올라가지 말고 여기 가운데로 들어가요. 이게 가운데로 붙었어. 어. 어. 이제 이 상태에서 얘가 여기로 가려고 그러면 이 넘어질 거 아니야. 근데 이걸 상체로 이렇게 잡아주는 거야. 아니, 너, 아니, 너무 늦게 생각했어. 처음부터 이렇게 얘기하지. 발을, 요에, 봐. 발 모양은 이렇게인데, 힘은 옆날해줘야 되니까, 그리고 이렇게 버텨야 되니까, 이, 여기를 여, 요 방향으로 이렇게 힘을 주는 거야. 그래서 내가 각도를, 이, 이 각도 이렇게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이렇게 돌리면서 버텨야 돼. 이렇게 돌리면서, 돌리면서. 어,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시작하는데, 어, 그러면 여기가 단다고. 어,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버티는 거야. 어, 이렇게 했는데, 어, 그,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어, 이렇게. 이렇게 삭제해줘서, 삭제해줘. 팔을 감아. 그렇지. 앞으로 보고 가야 돼. 팔 들고. 그렇지. 오. 엄청 됐지. 더 모아, 다리 너무 더.
오.
더 모아. 더. 어, 이렇게. 어깨 더 진행 방향으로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어.
안 넘어져. 얼굴 더 앞에 있어도 돼. 안 넘어져. 오케이. 발목 다 완성된 채로 날아가야지. 이름은 되게 좀 특이하게.
하나, 둘, 셋. 뒤로 툭, 뒤로 툭 떨어져. 혼자 할 수 있겠어? 허리가 일로 가면은 방금처럼 되잖아. 엉덩이를 절로 보내줘야 돼. 엉덩이를 뒷발 쪽으로 이렇게 보내줘가지고 팔 밑으로 찍어 넘으면서 이렇게 가야 돼. 그건 괜찮아. 그렇게 넘어지진 않았어. 가, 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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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일로 숙여야 돼. 그렇지. 엉덩이 일로 보내면서 이렇게. 그래, 그렇게 가야지. 어깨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돌려서 이쪽 발 쪽으로 맞고, 이 뒷무릎은 이 앞발 종아리 쪽으로 이렇게 돌려줘야 돼. 뒷무릎으로 앞발 종아리 쪽으로. 그래. 이제 스톨 해봐. 그래.
오,
Fakie. 그래. 오, 좋다. 오, 좋다. 오른발은 확실히 대고 시작할 수 있는데 왼발이 늦게 붙는 발이 안 튀어질까봐. 그럴수록 빨리 감아야 돼. 거의 두 발 동시에 탁 감겨야 돼, 그냥. 탁, 탁. 오, 그렇지. 된다고 생각하고 그냥 믿고 감아봐.
이야,
점프하고. 빠르게 감아. 감아. 그렇지!
우와,
약간 이렇게 숙이, 일로 숙이고 엉덩이 일로 빼고. 그렇게 가는 거야.
우와.
그렇지. 엉덩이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절로, 절로 날려. 점프를 이쪽으로 하면서, 그러니까 이, 이렇게 빼야 돼. 일로 쳐. 그렇지. 오, 그거야. 그렇지. 오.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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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렇지. 아!
아, 그래. 그거 나왔는데. 그렇지. 잘한다. 그래. 그렇지. 오. 오.
오, 자기도.
많이 안 걸렸어요. 아. 오!
요,
수고하셨습니다. 어, 마음에 안 들어? 오! 그렇지!
요.
둘.
아.